안녕하십니까, 한국전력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자, 한국전력이 어제는 시원하게 양봉이 나오고 오늘은 또 바로 음봉 조정 나오니까 아 굉장히 좀 당황하셨을 분들 많아요. 근데요 주주분들, 이거 그냥 단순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어제는요 이제 신고가가 나오면서 거래량까지도 터져버리다 보니까 최근에 움직임이 어땠어요? 약 한 달 동안에 굉장히 지루하게 만들었죠. 그러다 보니까 아 이제 수익이네, 나, 나 팔아야지 라고 하면서 그냥 오늘 물량들이 튀어나왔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저는 오히려 오늘처럼 이렇게 음봉에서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시면 진짜 잘하시는 겁니다. 어느 정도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최대한 비싸게 팔 거예요. 제가 왜 매도에 대한 타점 얘기를 아직 안 하는지를 오늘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빠르게 우리 주주분들이 가장 지금 궁금해 하시는 거는 바로 한국전력의 수급입니다. 지금 다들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게 한국전력 오늘 외국인이랑 기관들이 다 팔았대요. 그래서 다 팔았으니까 다 떠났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주주분들 잘 보세요. 십일월 칠일에도요. 지난주 금요일인데 외국인들이랑 기관들이 백만 주나 팔았어요. 근데 그때 가격이 사만 사천백 원이에요. 근데 지금 어때요? 오히려 가격이 더 올랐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외국인들 기관들이 팔았다라고 해서 나쁘게만 볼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한국전력은요, 팔월로 가시잖아요. 자, 지금까지 얼마큼 매, 매집이 되어 있냐? 자, 단위를 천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일오칠칠육이에요. 자, 일오칠칠육 그리고 뒤에 공 세 개 붙이면 얼마예요? 천오백만 주입니다. 엄청난 물량이에요, 주주분들. 그런데 겨우 지금 외국인들이 오늘 하루만 하더라도 약 백만 주 팔았다고 이거 많이 팔았다라고 오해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맞나요? 그래서 저는 우리 한국전력 주주분들 혹시나 오늘 매도 안 하셨다고 해서 실망하실 것도 하나도 없고요. 오늘 매수하셨으면 제가 진짜 잘하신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말 이 마지막 상승 파동 끝까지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비싸게 매도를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또 상승 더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댓글로도 상승이라고도 한 번씩 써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자리가 어디냐면 주주분들, 저는 이렇게 막 가격이 올라갈 때 따라가는 매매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제가 최근에 한국전력 주주분들하고 사만 삼천 원일 때도 뭐라고 했어요? 이왕 사는 거 한 사만 이천 원 정도 가격이면은 충분히 싸게 살 수 있는 가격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해당 영상은요, 제가 이 주 전 시월 이십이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지금 시월 이십이일 날짜가 요 날짜였었죠. 여기, 네, 여기, 여기, 여기였었대요. 근데 어때요? 진짜 사만 이천 원 구간에서 싸게 살 수 있었던 기회 되게 여러 번 있었죠. 그러니까 저는요, 주가가 안 움직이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아가는 거죠. 근데 이게요, 방식이 되게 쉬워요. 매물대 차트 딱 하나만 썼던 거예요. 잘 보시면 어디요? 가장 두꺼운 매물을 제가 기준선으로 삼았었던 거라는 거죠. 이거 다들 하실 수 있겠죠? 그럼 앞에서도 마찬가지네. 여기도 어때요? 뭐 물론 팔월, 구월 구간이었지만 가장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매물대 하단에 왔을 때 우리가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는 거예요. 그죠? 그때는 거래량이 크게 실리지도 않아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지금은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데 제가 왜 이 얘기를 해드릴까요? 육십 분 봉상으로 가서 보면은 바로 나옵니다. 잘 보세요. 혹시나 아직 매수를 못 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현재 화면에서요, 가장 두꺼운 매물만 전 기준선으로 삼을 거예요. 그게 얼마냐면은 바로 사만 칠천 원 구간이에요. 어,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혹시나 한국전력 주주분들께서 어, 나는 나도 좀 싸게 사고 싶은데 라고 하시면 내일 한번 사만 칠천 원 정도 구간 노려보시면 좋아요. 아마 내일 순간적으로 찍고 나서 바로 반등 튀어나올 겁니다. 그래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리고 한국전력도 넓게 한번 보시면 여전히 추세 자체가 어때요? 계속해서 우상향의 흐름이 나오는 거 보이세요? 그리고 제가 되게 재미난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지금 우리나라 환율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죠. 맞죠? 근데 환율이 올라가면은 한국전력한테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는 에너지를 다 수입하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얘기가 잘못된 거예요. 에너지를 수입할 때 환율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손해보는 건 맞아요. 하지만 한국전력은 전기를 판매하는 회사죠. 그러면 에너지가 높아져가지고 비싸게 수입을 해왔으면 어떻게 해요? 우리나라한테 다시 비싸게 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영업이익이 더 증가하는 모습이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조정의 흐름이 나왔다고 해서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분명히 우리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언제 있었어요? 삼만 구천백 원일 때. 뭐라고 했어요? 한국전력이 지금 유월에 너무나 많은 거래량이 터지다 보니까 꽤 두꺼운 매물이 만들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 매물의 가격을 삼만 오천 원과 삼만 팔천 원. 제가 그 당시에도 똑같이 말씀드렸죠. 이거 언제예요? 이 개월 전 팔월 십사일이에요. 주주분들 만약에 과거로 돌아가서 삼만 오천 원에서 매수하라고 하시면 매수 안 하실 분들 아무도 없으시죠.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이제 비싸게 팔면 돼요. 왜? 과거로 어차피 못 돌아가니까. 그래서 주주분들 정말 비싸게 매도하실 거라고 하시면 미리 제 영상에 꼭 구독자가 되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예요. 구독하셨다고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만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한국전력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는데 왜 알려드리냐? 저도 지금 주주분들 구독자가 이제 일 점 오만 명을 넘었어요. 제가 구독자 십만 명을 가는 게 저의 목표거든요. 근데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셨으면 저도 고맙잖아요. 그래서 그 고마움에 대한 의미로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건 제가 정말 힘들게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를 다 만들어 놓았습니다. 제가 왜 우리 주주분들한테 지금까지 매도에 대해서 얘기를 안 드릴까요? 맞아요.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뜨면 이렇게 가격이 나와요. 사만 이천 원에서 팔아라. 그럼 실제로 바로 조정의 흐름입니다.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요, 바로 매수 타점 올라가요. 얼마에서? 당시에 삼만 오천칠백 원에서. 맞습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도 한국전력 주주분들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전 최대한 비싸게 매도 타점을 잡아갈 겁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아무것도 안 뜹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게 파란색 화살표가 뭐 갑자기 내일 뜨면 매도해야겠죠, 막말로. 그래서 다 알려드릴 거니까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예요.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가지고 어떻게 또 재미있게 매매를 하고 있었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제가 한국전력의 최종 목표가까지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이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삼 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팔월 이십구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팔월 이십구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구월 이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이만 오십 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십만 오백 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십만 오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구월 십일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구월 십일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구만 육천팔백구십삼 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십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구월 십팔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십만 구천 원, 십만 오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시월 한 달에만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구만 오천칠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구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구월 삼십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구월 삼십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시월 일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시월 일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구만 사천구백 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전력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제가 최종 설명을 할게요. 자, 주주분들, 제가 이렇게 좀 빨리빨리 상승하는 구간을 다들 선호하세요. 맞죠? 근데 저도 사람이라서 똑같은데 뭐 예시 종목으로 휴림로봇도 한번 보시면은 제가 되게 간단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주식은요, 항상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면은 꼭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요. 근데 거래량이 들어오면은 반드시 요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해당하는 매물의 가격대를 돌파를 할 때부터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저는 얘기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매물대 안에 갇혀 있을 때는 아까도 뭐라고 했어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 왔을 때 물량을 매집하자. 한국전력 똑같죠? 여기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 왔을 때는 물량 매집하자 라고 해서 아까 제가 삼만 오천 원짜리에서 매집하자라고 표현했었던 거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주주분들. 계속해서 지금 저점은 높여가고 있는데 거래량도 이쁘게 늘어나주고 있어요. 그럼 추가 상승이 계속 나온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단순 조정이 나왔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하나도 없고, 그리고 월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현재 가격대 위에 있잖아요. 매물이 지금 아직도 텅 비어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데요. 한국전력 사상 최고가 넘어갈 겁니다. 네. 그래서 사상 최고가 넘어가서 저는 진짜 한 십만 원 구간까지도 충분히 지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최대한으로 우리 주주분들께서 수익을 좀 크게 크게 키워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니까 정말 비싸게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